계란 하나 때문에 죽을 뻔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제가 오십 년간 진료해온 환자 중 한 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팔십이 세 정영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더 많은 진실을 나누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의 수많은 어르신들이 계란 때문에 두 가지 극단적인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계란을 잘못 먹어서 뇌졸중으로 쓰러진 분들, 반대로 계란을 무서워해서 안 먹다가 근육이 녹아내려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하게 된 분들 말이죠. 하지만 오늘 이 시간 후에는 여러분도 달라질 것입니다. 계란으로 십 년 젊어지는 비법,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 근육량을 회복시키는 노하우, 그리고 혈관 건강까지 지키는 완벽한 계란 섭취법을 모두 알게 될 테니까요. 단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이 시간에 달려 있습니다. 왜 제가 이렇게 확신하는지 아세요? 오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계란의 놀라운 변화를 직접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계란을 올바르게 먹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사이에는 하늘과 땅 차이가 있었어요. 건강 상태는 물론이고 활력, 심지어 수명까지도 말이죠. 얼마 전 칠십삼 세 김순자 할머니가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몸이 자꾸 약해지고 걸음걸이도 불안하다며 무섭다고 하셨어요. 자세히 알아보니 이 년 전부터 계란을 완전히 끊으셨더군요. 콜레스테롤 때문에 무서워서 말이죠. 혈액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단백질 수치가 정상의 절반 수준이었어요. 할머니에게 말씀드렸죠. 계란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오르는 게 아니라 계란을 안 먹어서 근육이 녹아내리고 있다고요. 할머니는 믿지 않으셨습니다. 텔레비전에서 계란이 안 좋다고 했다면서요. 하지만 삼 개월 후 할머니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걸음걸이가 안정되고 얼굴에 혈색이 돌아왔어요. 매일 아침 계단도 거뜬히 올라간다며 신기해 하셨죠. 바로 이런 변화가 계란의 진짜 힘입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었습니다. 칠십육 세 박철수 할아버지는 계란이 몸에 좋다고 해서 하루에 다섯 개씩 드셨어요. 그런데 육 개월 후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위험 수준까지 치솟았거든요. 할아버지는 이해할 수 없다고 하셨어요. 몸에 좋다는 계란을 열심히 먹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냐고요. 바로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계란은 분명히 완벽한 식품입니다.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고 뇌를 보호하는 콜린, 눈을 지키는 루테인, 우울증까지 예방하는 트립토판이 가득해요. 하지만 먹는 방법을 모르면 이 모든 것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계란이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생명줄과 같은 존재예요. 근육량 유지, 뇌 건강, 혈관 보호, 면역력 강화까지 모든 것이 계란 하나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계란에 대해 완전히 잘못 알고 계십니다. 언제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조리해야 하는지, 무엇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지, 심지어 어떻게 보관해야 하는지도 모르고 계세요. 이런 작은 실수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제가 오십 년간 쌓은 모든 경험을 바탕으로 계란의 진짜 비밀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먼저 많은 분들이 저지르고 있는 치명적인 실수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흰자만 먹으면 건강하잖아요? 이 한마디가 얼마나 위험한 오해인지 모르시겠죠? 노른자를 버리는 순간 여러분은 계란이 가장 소중한 부분을 버리는 겁니다. 육십팔 세 이명자 할머니가 바로 그런 분이었어요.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흰자만 드시고 노른자는 항상 버리셨죠. 그런데 몇 달 후 할머니에게서 무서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꾸 깜빡깜빡하고 어제 일이 기억나지 않는다고 하시는 거예요. 검사 결과 뇌에 필요한 콜린이라는 성분이 심각하게 부족했습니다. 콜린은 뇌세포막을 만들고 기억력을 유지하는 핵심 영양소인데 바로 계란 노른자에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할머니가 건강하다고 생각하며 버린 그 노른자에 뇌를 지키는 보물이 숨어 있었던 거죠. 다행히 할머니는 제 권유로 계란을 통째로 드시기 시작했고 사 개월 만에 기억력이 놀랍도록 회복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분이 이렇게 운이 좋은 건 아닙니다. 또 다른 함정이 있습니다. 많이 먹으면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이죠. 칠십구 세 정만수 할아버지는 근육을 키우겠다며 하루에 계란을 다섯 개씩 드셨어요. 처음엔 괜찮아 보였는데 육 개월 후 간 수치가 급격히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과도한 섭취였어요. 육십 세 이후에는 하루 한 개, 많아도 두 개가 적당합니다. 할아버지가 하루 한 개로 줄인 후 삼 개월 만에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거든요. 좋은 것도 지나치면 독이 된다는 말이 딱 맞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가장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계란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모르고 드시는 경우예요. 칠십이 세 김영희 할머니는 매일 아침 계란과 우유를 함께 드시는 게 습관이었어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겠다는 좋은 의도였죠. 그런데 자꾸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며 배가 아프다고 하시더군요. 계란과 우유는 둘 다 단백질이 풍부해서 함께 먹으면 소화에 과부하가 걸릴 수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들면 소화 효소가 줄어들어서 더욱 위험합니다. 더 심각한 실수도 있었습니다. 칠십오 세 박용선 할아버지는 일요일에 계란을 열 개씩 삶아서 일주일 동안 하나씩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그런데 냉장고에 넣지도 않고 부엌 선반에 그냥 두셨죠. 결국 식중독으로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삶은 계란은 껍질이 벗겨지면서 세균에 노출되기 쉬워요.
여름철엔 몇 시간만 지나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실수 하나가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을 듣고 계란이 무서워지셨나요? 그럼 안 됩니다. 계란은 여전히 최고의 식품이에요. 다만 제대로 먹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언제 먹어야 할까요? 아침에 먹는 계란과 저녁에 먹는 계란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다릅니다. 또한 공복에 먹느냐, 식후에 먹느냐에 따라서도 흡수율이 달라져요. 칠십 세 조갑순 할머니는 저녁마다 계란을 드셨는데 자꾸 잠이 안 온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침으로 바꿔드리라고 했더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고 밤에는 깊게 잠들 수 있게 되었거든요. 바로 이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같은 계란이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하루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지금부터 이 놀라운 비밀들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같은 계란 하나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활력이 넘치는 하루를 보낼 수도, 피곤하고 무기력한 하루를 보낼 수도 있거든요. 이 비밀만 알아도 여러분은 매일 아침 십 년 젊어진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아무 때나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것은 정말 큰 오해입니다. 우리 몸은 시간에 따라 다르게 반응해요. 아침에는 에너지가 필요하고 저녁에는 회복이 필요하죠. 계란도 이 리듬에 맞춰 먹어야 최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침 계란의 놀라운 힘부터 말씀드릴게요. 아침에 먹는 계란의 단백질은 하루 종일 필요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해 줍니다. 특히 계란 속 콜린 성분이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을 활성화시켜서 집중력과 기억력을 크게 향상시켜 주거든요. 칠십팔 세 김동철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계란 하나를 드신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고 하세요. 예전에는 오전 내내 멍하고 기운이 없었는데 아침 계란을 드신 후부터는 하루 종일 정신이 맑고 활력이 넘친다는 거예요. 신문 읽기나 바둑두기도 예전보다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위가 약한 분들은 공복에 계란을 드시면 안 됩니다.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은 공복 계란이 위산 분비를 자극해서 속 쓰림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아침 식사 삼십 분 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계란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계란의 단백질이 소화되면서 체온이 올라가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져서 수면을 방해할 수 있어요. 만약 밤에 잠을 설치신다면 저녁 계란을 의심해 보세요. 아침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황금 시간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식후 두 시간이에요. 이 시간대야말로 계란의 영양소 흡수율이 최고조에 달하는 마법의 시간입니다. 위장의 부담은 최소화하면서도 영양소 흡수는 최대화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점심 식사 두 시간 후에 삶은 계란을 간식으로 드시기 시작한 분들은 삼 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세요. 근육량이 늘어나고 전체적인 체력이 향상되는 것을 직접 느낄 수 있거든요. 이제 조리법 이야기를 해볼까요?
같은 계란이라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숙 계란은 영양소 파괴가 적고 부드러워서 위장 부담이 적어요. 하지만 면역력이 약해진 분들에게는 덜 익은 계란이 세균 때문에 배탈이 날 수 있습니다. 완숙 계란은 안전성 면에서 최고예요. 세균이 완전히 사멸되고 소화도 안정적이죠. 다만 영양소 손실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절대 피해야 할 것은 날계란입니다. 정력에 좋다고 매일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것은 정말 위험해요. 소화가 어렵고 세균 감염 위험이 높아서 육십 세 이후에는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최고의 조리법은 계란찜과 계란국입니다. 부드럽게 조리되어 소화가 쉽고 수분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탈수 방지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특히 소화력이 약해진 어르신들에게는 이만한 조리법이 없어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조리법도 보관을 잘못하면 소용없습니다. 계란 보관 이것만큼은 절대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자칫하면 생명까지 위험할 수 있거든요. 계란 보관 이 한 가지만 제대로 해도 여러분은 식중독의 위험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 부분에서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고 계세요. 자칫하면 생명까지 위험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정보입니다. 먼저 가장 흔한 오해부터 바로 잡아볼게요. 냉장고에만 넣어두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계란에는 유통기한과 산란일 두 가지 날짜가 있거든요. 유통기한이 남아 있어도 산란일로부터 삼 주가 지났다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위험한 습관이 있어요. 계란 껍질을 씻어서 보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것은 정말 위험합니다. 계란 껍질의 자연 보호막이 사라져서 오히려 세균이 더 쉽게 번식할 수 있거든요. 올바른 보관법은 간단해요. 계란은 냉장고 안쪽 깊은 곳에 케이스 그대로 보관하세요. 문 쪽에 두시면 온도 변화 때문에 상할 수 있어요. 삶은 계란은 더욱 조심해서 냉장 보관하고 이 일에서 삼 일 이내에 드셔야 합니다. 이렇게 올바르게 보관하고 섭취한 계란이 여러분께 어떤 선물을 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실제 경험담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계란 하나가 정말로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릴 거. 칠십육 세 김영철 할아버지는 이 년 전만 해도 계단 오르기조차 힘들어 하셨어요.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식욕도 없어서 가족들이 정말 걱정했었죠. 제가 매일 아침 계란찜 하나씩 드시라고 권했는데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어요. 하지만 삼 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식욕이 돌아오고 근육량이 늘어나면서 매일 산책을 나갈 정도로 체력이 회복되었어요. 지금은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화투도 치시며 활기찬 노년을 보내고 계세요. 이런 변화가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계란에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놀라운 효과들이 있어요. 특히 노년기에 가장 중요한 근육량 유지에 계란만큼 효과적인 식품은 없습니다. 계란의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근육 합성을 직접 촉진시키거든요. 뇌 건강에도 탁월해요.
계란 속 콜린이 뇌세포막을 보호해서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매일 계란을 드시는 어르신들의 인지 기능이 더 오래 유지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더 놀라운 것은 정서적 효과입니다. 육십팔 세 최순례 할머니처럼 우울감으로 힘들어 하시던 분들이 계란을 꾸준히 드신 후 기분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세요. 계란 속 트립토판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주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변화를 느낄 수 없어요. 최소 삼 개월 이상 꾸준히 드셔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란만으로는 부족하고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드셔야 해요. 제가 오십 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계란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노년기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라는 것이죠. 근육, 뇌, 심장, 심지어 마음의 건강까지 모두 계란 하나에서 시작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론만으로는 부족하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어떻게 실제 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식탁 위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완벽한 계란 활용법 말이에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식탁을 완전히 바꿔드리겠습니다. 제가 팔십이 년을 살면서 그리고 오십 년간 의사로 일하면서 터득한 최고의 계란 활용법을 모두 공개할게요. 이것만 따라 하시면 여러분도 십 년은 젊게 사실 수 있을 겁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부터 말씀드릴게요. 많이보다 맞게 먹는 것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하루 한 개가 황금 기준이에요. 소화력이 좋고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은 두 개까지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절대 그 이상은 안 됩니다. 타이밍은 아침이 최고예요. 특히 아침 식사 삼십 분 후가 완벽합니다. 공복의 부담은 피하면서도 하루 종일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거든요. 조리법은 간단합니다. 계란찜이나 계란국이 최고예요. 부드럽고 소화가 쉬우며 수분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일석삼조입니다. 삶은 계란도 좋지만 완숙으로 드시고 반드시 냉장 보관해서 이 일에서 삼 일 이내에 드세요. 실제 일주일 식단을 제안해 드릴게요. 월요일과 목요일은 계란찜, 화요일과 금요일은 계란국, 수요일과 토요일은 삶은 계란, 일요일은 쉬는 날로 하세요. 이렇게 다양하게 드시면 질리지도 않고 영양 흡수도 더 좋아집니다. 그런데 계란에는 영양 공급을 넘어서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바로 마음의 건강을 지켜주는 것이죠. 칠십구 세 조갑순 할머니처럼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의미가 깊어요. 할머니는 매일 아침 계란 하나를 정성스럽게 준비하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어요. 영양 상태가 좋아진 것은 물론이고 스스로를 돌보는 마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계란 하나를 위해 일찍 일어나고 정성스럽게 조리하는 과정 자체가 하루를 시작하는 소중한 의식이 되었다고 하시더군요. 이것이 바로 계란이 숨겨진 힘입니다. 영양뿐만 아니라 삶이 리듬을 만들어주고 작지만 확실한 성취감을 매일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가족과의 관계에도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손주들이 놀러 왔을 때 함께 계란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아이들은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요리 시간을 정말 좋아합니다. 계란 하나가 가족 간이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주는 거죠. 경제적으로도 부담이 없어요. 비싼 건강식품이나 영양제 대신 계란 하나로 충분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으니까요. 가성비 면에서 계란만한 완전 식품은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요. 최소 삼 개월 이상 꾸준히 드셔야 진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하는 이유는 오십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직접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계란을 꾸준히 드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 사이에는 건강 상태, 활력, 정신력까지 확연한 차이가 있었어요. 계란 하나에서 시작되는 변화는 정말 놀랍습니다. 영양 공급, 근육 보호, 뇌 건강, 면역력 강화, 정서적 안정, 가족과의 유대감까지 모든 것이 가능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정성스럽게 계란 하나를 준비해서 천천히 드셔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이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계란 하나가 주는 기적을 여러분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십 년간 의사로 살면서 가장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의 비밀은 거창한 것에 있지 않다는 사실이에요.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작지만 소중한 것들에서 시작됩니다. 계란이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특별한 영양제나 비싼 건강식품을 찾을 필요 없이 하루 한 개만 제대로 드셔도 충분해요. 몸과 마음을 동시에 돌봐주는 가장 완벽한 음식이니까요. 그동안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셨을 겁니다. 콜레스테롤 때문에 멀리하거나 반대로 너무 많이 드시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조리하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을 통해 모든 오해가 풀렸기를 바랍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가장 건강하고 활기찬 어르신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거창한 건강법이 아니라 기본적인 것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는 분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올바른 방법으로 드시는 분들은 정말 달랐어요. 팔십오 세 김덕순 할머니도 그런 분이에요. 매일 아침 계란찜을 직접 만들어 드시며 오후에는 동네 산책을 빠뜨리지 않으세요. 할머니 말씀이 인상 깊었어요. 이 작은 것 하나만 제대로 해도 하루가 든든해지더라고요. 바로 이것입니다. 매일 아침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드시는 것 자체가 스스로를 돌보는 소중한 의식이 되는 거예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는 신호탄이죠. 어떤 분들은 이 나이에 뭘 바꿔봐야 소용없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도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팔십 세가 넘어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중요한 것은 지금 시작하는 마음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 보세요. 삼 개월 후, 육 개월 후 여러분 자신도 놀라실 겁니다. 매일 아침 정성스럽게 준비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그 작은 정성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제가 팔십이 세가 된 지금도 매일 활기차게 일할 수 있는 것도 결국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인 결과입니다. 하나에서 시작된 건강한 습관이 평생을 좌우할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이야기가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변 가족들, 친구들과도 나눠주세요. 건강한 노년의 비밀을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하나가 바꾸는 인생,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내일 아침 정성스럽게 준비한 하나로 새로운 하루를 맞이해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이 남은 인생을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활기찬 매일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을 응원하는 팔십이 세 의사 정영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